안녕하세요, 지무랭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수영장 파우치 소개를 할 건데요. 제가 내일 식구들하고 수영장을 가서 그때 챙겨갈 제품들을 소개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도 요 테이블에서 찍는 이유는 거실이 좀 시끄러워서 방에 책상에서 찍고 있는 거고요. 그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파우치는 그냥 이런 천 파우치에 넣었어요. 제가 오 학년 때 학교에서 실습하면서 만든 거라 좀 창피하긴 하지만 그래도 만들었으니까 써야 되긴 하겠고, 들고 다닐 때 가방처럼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얘를 챙겼어요. 안에 든 거는 화장품은 딱히 없고요. 그냥 스킨케어랑 선크림 뿐이에요. 제가 워터프루프 제품은 없는데 물에서는 놀아야겠고 화장을 하면 다 지워지니까 화장은 안 하고 그냥 스킨케어 제품들로 마무리만 하려고요. 마무리? 그냥 다 놀고 씻고 나왔을 때 바를 제품들만 챙겼어요. 얘는 해피바스 내추럴 이십사 모이스처 로션. 이게 몸이 좀 건조해질 수 있으니까 건조한 피부를 위한 고보습 로션이라고 해서 얘를 챙겼고요. 이거는 soothing 젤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놀고 나면 건조해질 수 있어서 챙겼어요. 이거는 집에 있는 요 거를 챙겼는데 <clears throat> 이거는 아 임세레는 알로에베라 구십육 퍼센트 soothing 젤. 이거 두 개 다 전신용이라 얼굴하고 몸에 전체적으로 바를 수 있어서 저 두 개를 챙겼고요. 그리고 이거는 프리메라 스킨 릴리프 유브이 프로텍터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뿔뿔뿔. 이거는 좀 유분기 많은 선크림인데 얘는 몸에 발라주려고 챙겼어요. 이게 맨날 제가 그 공병에, 블루베리 공병에 덜어 쓰던 그 제품인데 이게 유분기도 많고 그래서 챙겼는데 얘는 유분기 많은 거랑 딱히 상관없어요, 솔직히. 그냥 그냥 저냥 한 제품이고, 얘는 헤라 썬메이트 레포츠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뿔뿔뿔. 얘는 워터프루프 제품이라 얼굴에 바르려고 챙겼고요. 몸에도 워터프루프를 바르면 좋은데 얘는 용량이 얼마 안 돼서 몸에는 따로 챙겼고요. 어, 뭐지? 얼굴은 타도 몸, 아니, 몸은 타도 얼굴은 타면 좀 그러니까 얼굴만이라도 워터프루프 제품을 챙겼어요. 얘는 더샘 어반에코 하라키키 에멀전. 얘는 씻고 나와서 얼굴에 발라주려고 챙겼어요. 그리고 아무리 화장을 안 한다 해도 틴트 정도는 챙겨야 될 것 같아서 틴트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. 이게 지속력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다 지속력 좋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얘를 사, 사용을 하려고 해요. 근데 진짜 수영장 가는데 화장은 하나, 화장품 제품 하나도 없고요. 다 스킨케어랑 선크림밖에 없어서 별로 소개할 제품들도 없었지만 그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제 수영장 파우치 소개는 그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